이철우 경상북도지사는 17일 국회 소통관에서 정부 탈원전 정책에 따른 피해 지역 대응책 마련 촉구 기자회견을 갖고 정부의 일방적 탈원전 정책으로 사회 경제적 피해를 입은 경북 지역에 대한 보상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서는 경북 지역 국회의원 및 원전 소재 시장, 군수들이 정부의 탈원전 정책에 대해 지역 주민들의 고통을 알리고 정부에 대한 대안 마련을 공동 요구하기 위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그간 정부의 탈원전 정책으로 원전 지역인 경주, 울진은 월성 1호기 조기 폐쇄, 신한울 3, 4호기 건설 중단으로 인구 감소, 지역 상권 붕괴 등 지역 침체가 가속되고 있습니다. 경북도는 정부가 직접 나서서 피해에 대한 지원 대책을 조속히 마련해 줄 것을 주장하며 건설 중단된 신한울 3, 4호기의 조속한 건설 재개와 수명 만료 예정인 원전의 수명 연장 운영, 지방 경제 및 재정 피해에 상응하는 보상 대책 마련, 폐광 지역 개발 지원에 준하는 원전 피해 지역 지원 특별 법 제정 등을 촉구했습니다. 또 기자회견에 이어 정부의 탈원전 정책에 따른 경상북도 피해 대책 마련 촉구 공동건의문을 정진석 국회부의장 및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 김기현 원내대표 등에게 전달했습니다.
정부의 탈원전 정책에 따른 경상북도 피해 대책 마련 촉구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저는 이철우 경상북도 도지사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정부는 지난 2017년 10월 제45회 국무회의에서 에너지 전환 로드맵을 의결하고 같은 해 12월 제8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을 확정하여 원전을 감축하는 정책을 지속 펼쳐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경상북도는 수명 연장 운영 중이던 경주의 월성 원전 1호기가 조기 폐쇄되었고, 건설 계획에 있던 영덕의 천지 원전 1, 2호기가 백지화되었으며 실시 설계 중이던 울진의 신한울 3, 4호기가 갑작스럽게 중단되었습니다. 경상북도는 안전에 대한 우려로 기피 시설로 인식된 원전을 지난 50년간 건설 운영했고 중저준위 방사성 폐기물 처분장까지 수용했습니다. 그로 인한 심리적 불안, 사회적 갈등을 겪으면서 대승적 차원에서 정부의 에너지 정책을 말없이 순응해 왔습니다. 지역의 의견을 수렴하지 않은 정부의 일방적 탈원전 정책으로 지역의 민심은 황폐해져가고 경제 기반이 무너짐에 따라 엄청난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경상북도는 지역의 막대한 손해에 대한 조사와 대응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정부의 탈원전 정책에 따른 경북 원전 지역 피해 분석 및 대응 방안 마련 연구 용역을 진행했습니다. 피해 조사 용역 기관인 대구 경북연구원에 따르면 원전의 조기 폐쇄와 계획된 원전 건설 중단 백지화가 될 경우 원전 가동기간 60년을 고려하면 경북 지역 생산 감소 15조 8천억 원, 부가가치 감소 6조 8천억 원, 지방세 및 법정지원금 6조 2천억 원 등 줄어들어 총 28조 8천억의 피해와 13만 2천여 명의 고용 감소가 발생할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다음부터는 경주시장, 울진군수, 피해자 영덕군수님께서 이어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주시장입니다. 탈원전 정책 시행 후 4년이 지난 지금 월성 원전이 소재한 경주시 양남면은 원전의 조기 폐쇄로 인한 인력 감축으로 지역 상권이 흔들리고 있고.
정부는 4차 산업시대 대비 늘어나는 전력 수요를 감당하고 기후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 최적의 에너지원인 원자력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지금 발표한 시장 군수님들이 피해 지역 시장 군수님들입니다. 그래서 도에서는 이걸 모두 종합해서 다음 사항을 요청을 하기로 했습니다. 첫째, 건설 중단 중인 신한울 3, 4호기의 조속한 건설 재개와 설계 수명 만료 예정인 원전의 수명 연장 운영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둘째, 탈원전 정책으로 도민들이 상처를 입고 지방 경제 및 재정에 심각한 타격을 입은 만큼 피해 금액 산출 내역에 따른 지역 보상 대책을 마련하기 바랍니다. 만약 대책을 마련하지 않을 경우 소송 등 강력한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셋째, 경북 동해안은 건설 중인 원전을 포함하여 국내 28기 중 13기가 위치한 곳으로 그간 주민들의 경제활동 제약과 불편 감내에 대한 대책으로 폐광지역 개발 지원에 준하는 원전 피해지역 지원 특별법 제정도 요구합니다. 예, 이상입니다.